선물 받은 동양란을 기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 춘란에 관심이 많으신 난 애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 춘란 및 농업 일자리 창출 분석 전문 채널 난테크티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오늘 광주에서 김남중, 음, 우리 제 유튜브 팬이라고 하는군요. 어, 방문을 저희 농장에 했습니다. 아, 이 방문한 어, 이유가 좀 흥미롭고 재미가 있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아, 오늘 아, 오셨는데 흔쾌히 또 영상을 한 편 어, 또 응해 주셨습니다. 주셨고, 어, 본인하고 비슷한 입장과 처지에 있는 분들에게 이 좋고 재밌고 건전한 이 문화가 아, 우리나라 전반으로 확산되는데 조금 일조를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미리 저에게 하시는군요. 아, 오늘 아, 또 방문하게 된 어, 배경이 기가 막힌데 여러분, 아, 영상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우리 김남중님, 네, 오늘 이 책을 이렇게 들고 광주에서 오셨는데,
네네네. 네네.
아, 이 책에 구독자로 사인을 받으러, 사인을 받으러 오셨습니까?
네네네.
어, 그래요. 자, 우리 김남중님 께서 어, 이 책에 저, 이 뭐 사인은 뭐 있으나 없으나 뭐 얼굴이 있으니까 그런데 그래 뭐 이 대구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죠 시간이?
네네. 세 시간 가량 걸렸습니다.
세 시간 정도.
네네.
사실은 뭐 사인을 받으러 전국에서 교보문고나 영풍에서 사셔서 또 인터넷으로 사셔서 오시는 분들도 뭐 실제 좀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그래 저 이렇게 만나서 유튜브를 또 하게 돼서 기분이 좋으면 좋은데, 그래 오실 때 그래 저 뭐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대구에 오셨죠?
네. 일단은 제가 박사님에 대한 어떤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원래 난초를 안 했는데 갑자기 유튜브를 보다가 박사님 이제 난초에 대해서 이제 나오길래 그 전에 이제 오래전에 했던 거라 유심히 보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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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러다가 어, 이게 저희가 몰랐던 그런 난초에 대해서 많이 저 연구도 하시고 또 난초에 대해서 많이 발전을 많이 시키신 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예. 음. 아, 그러셨어요?
네네네.
어디다 검색하셨죠?
인터넷에다 해봤습니다.
인, 인터넷에. 아니, 구독자 여러분, 뒤, 뒷조사를 또 이렇게, 뒷조사는
네네. <laughs> 예. 아, 죄송합니다.
근데 해도 괜찮아요.
네네.
예, 전 남기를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 네. 예, 대구 카톨릭 대학도 나오시고 또 뭐 아무튼 여름으로 많이 하셨더라고요.
예. 예.
네, 그래서 한번 이 책을 한번 사서 보고 싶어서 제일 처음에 유튜브만 보다가 이게 박사님이 책을 한번 딱 보여준 적이 있었어요.
예. 아, 예. 예. 아, 그러셨, 그러셨어요?
네네네.
네.
그래갖고 한국춘란 가이드북이라고 요러고 딱 해가지고 요거를 얼른 캡처를 해놨다가 샀습니다.
네. 아. 예.
네. 그리고 요거를 이, 이 책부터 보고 이것이 마지막에 왔어요.
예.
네. 그래서 같이 오늘 사인도 받을 겸 또, 또 박사님 뵙고 인사도 한번 드릴 겸 또 이 유튜브로 인해서 다시 양, 이거 저, 이 난초를 다시 대게 됐거든요.
아. 예, 예, 예. 아, 그래요.
손을.
예, 예.
근데 이제 옛날 방식으로 배우다 보니 많이 죽였어요.
예. 아하.
예, 나 산, 산채만 한 이십 년 했거든요.
예, 아이고.
산채만. 그리고 섬으로만 다녔습니다.
아이고. 섬으로만
배 타고, 배 빌려서.
배를 빌려가지고요.
예, 그러면 한 사 점 오 톤 정도 배를 빌리면 팔십만 원씩 줬습니다, 그때.
어, 예. 그럼 배 타고 뭐, 뭐 했어요?
이제 난초를 좋아하다 보니, 난, 아이, 낚시는 못합니다.
뭐 낚시하시는 건 아니고? 아, 그래?
네네.
아,
그래서 난초를 많이 캤는데 다 죽였습니다.
네.
그리고 많이 주고, 캐면 또 나눠줍니다.
아하, 아하. 그, 저, 제일 좋은 거 캤는 게 이때까지 뭐 캐봤어요?
아, 많이 캤죠. 뭐 단역, 뭐 중투는 말도 없고.
어, 다녀. 중투는, 중투는 많이 캤겠죠?
예, 예, 예. 이는 갑오로 떴습니다.
네.
예.
구독자 여러분, 과거에, 아, 배를 맞추어서 무인도, 어, 또 유인도라고 하더라도, 어, 이 지리적으로 섬에 사시는 분들이 접근 못하는 반대쪽에다가 정박시켜 놓고 자유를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채집하시는 아, 프로 헌터들이 좀 있었는데, 저도 뭐 과거에 좀 알, 알고 있었죠. 어, 물건을 받기 위해서 좀 또 제가 또 좀 만나게 됐었는데, 아니, 그런 분들은 좀 들었는데 그 직업을 하시는 건 아니죠, 그때 당시에?
아, 아닙니다.
취미로.
취미로.
아, 취미로 하시는데 배를 맞춰보면서 했었어요?
이게 한번 빠지면요.
어, 빠지면
네네. 제가 또 난초에 또 그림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림을요.
네.
아, 예.
그래서 난초가 또 이게 딱 보면 특히 소심, 하얘가서 마음을 아주 사람을 차분하게 해주지 않습니까?
예. 소심. 예. 아하.
그래서 소심은 주로 제일로 좋아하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화이프, 초보자는 이제 여배를 하다가 좀 되면 화해로 가더라고요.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화해도 많이 캤는데 이거를 화통을 씌우냐 또 수태로 하냐 옛날 방식대로 배우다 보니까 집에서 몇 번 개화를 못 해봤습니다. 예.
우리가 구독자 여러분, 또 저희 방송을 사랑하시는 초보자 여러분, 우리가 꽃집이라고 부르는 꽃가게에 가면 실제 꽃은 별로 없고 대부분 이제 관엽이라고 부르는 잎을 감상하는, 아, 나무나, 아, 또 초화류 비슷한 이게 대부분이죠. 그래도 이름은 전부 꽃집으로 지어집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아, 식물의 마지막은 바로 꽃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춘란도 중투만 할 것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마지막에는 전부 꽃에 또 빠지게 되는데, 아, 오늘 얘기를 들어보니까 역시 그 말이 맞구나 싶습니다. 그리고 제 그, 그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그래 뭐 어떤 분들은 뭐 저보고 희대의 사기꾼이다 이 또 얘기하는 사람 좀 있거든요.
네네.
저는 뭐 사기꾼 잡는 사기꾼 헌터인데 내보고 사기꾼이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제가 두드리 잡으려고 댕겼던 거기에 저축이 되는 사자들이 다니면서 자기들이 또 살아남으려고 이대발이가 사기꾼 헌터가 아니고 지가 사기꾼이다 또 이런 얘기를 좀 했더라고요. 근데 그 인터넷에 이렇게 보니까 사기꾼 같지는 않았었어요.
아, 일단은 이미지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미지가 제가 볼 때 약간 사기꾼 같지 않아요?
네네. 아니요, 아니요. 그, 그랬으면 제가 왔겠습니까?
<laughs> 아, 아니, 이 사기를 완벽하게 치면 넘어가거든요.
네. 너무, 네. 아, 그래도 안 넘어갈 사람은 안 넘어갑니다.
아, 안 넘어가.
네네. 왜?
<laughs>
마음을 아는 사람들은 절대 안 넘어갑니다.
아, 예.
네. 일단은 진실성이 너무 좋았고요. 또 이렇게 구독자 난초를 사랑하는 애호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많이 주시고, 이런 정보가 극히 없습니다.
없었고 지금 몇몇 사이트에 또 하는데 그것은 아, 박사님처럼 정확히 이렇게 공부를 해서 몇 년간 이렇게 해서 수료했기 때문에 이것이 정확한 등, 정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왜?
아, 이게?
네네. 왜 그러냐면 저는 아, 여러분들한테 이 난초를 배아, 배어나서 배양이라든지 온도, 물, 그 다음에 난, 난, 난 분갈이 같은 거, 그 다음 뿌리 절단 부분 같은 거, 이것도 다 옛날에 배웠어요.
음. 음. 예.
그래서 박사님 거를 보시니까 전혀 틀렸어요.
예.
옛날에.
아, 아, 그래요?
네네네.
그, 뭐, 옛날 게 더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네.
아, 구독자 여러분, 오늘 조금 짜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왜냐하면 전부 저, 제가 있는 게 다 괜찮다고 하니 저도 좀 틀리는 게 있지 싶은데, 아, 그리고 이제 이 책에 수록되어 있는 것은
네네.
아, 오늘 어, 영상을 통해서 하나 고백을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책에 담겨져 있는 이 내용들은 아, 학문적인 차원에서 현장을 엮어서 풀어냈다라고 보기 이전에 보기보다는 제가 농부, 한국춘란 한 사람의 농부 이대발이 아, 빈손으로 농업에 들어와서 오늘 이까지 오면서 제가 괜찮은 품질로 난초를 생산해서 아, 성공을 하려고 나름으로 몸부림치다가 내 나름으로 터득하고 이게 현재까지는 가장 현답일 것이다 라고 해서 사실은 어, 이게 정답이라고 보기보다는 이대발이라고 하는 이 한 사람이 농사를 삼십 년간 지으면서 오늘까지 내린 결론은 이렇게 하니까 농사가 과거보다 좀 나아졌더라라고 하는 저 개인의 하나의 스토리라고 보시는 편이 더 정확할 듯 합니다. 이게 제가 박사하고 명장이고 교수고 등등을 하고 역임하다 보니 아, 제가 쓰는 내용과 유튜브 방송에 모두 다가 백 퍼센트인 줄 이렇게 혹시나 아, 이해를 하거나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구가 도는 게 아니고 하늘이 돈다라고 얘기를 하다가 한 사람 때문에 반대로 바뀌는 적이 있었죠. 그러면 앞에 앞서서 하늘이 돈다라고 했는 그분의 말씀은 지어낸 얘기 아니고 여러 가지 그 시절의 정황을 통해서 대부분의 학자들이 그렇게 중론을 모아줘서 대표적으로 발휘를 해서 나온 이론이었겠죠. 그리고 또 한 사람이 나타나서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또 여러 가지 다, 다방면을 보니까 아, 이게 지구가 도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나온 것이기 때문에 여기 수록된 이 얘기들은 오늘까지 이대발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 농사를 지으면서 한국에서 품질은 저희들이 또 제일 좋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좋은 품질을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서 하나의 방법과 매뉴얼, 프로세스, 아, 등이다. 이렇게 조금 가볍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난초를 그래, 몇 살 때부터 하셨어요?
딱 이십 년 됐습니다.
그러면은 오십이니까 서른 살 때부터 아, 하셔가지고 어, 난초를 좀 하시다가 또 좀 그만두셨다면서요?
서른 살. 네네. 네네. 많이 하다가 많이 했어요, 저는.
네.
난초는.
크게.
네네. 이 층 집이 다 난실이었으니까요.
어, 아, 그러셨어요?
네네네.
근데 그건,
그때 화재 나서 한번 다 죽이고, 네네네.
아, 불이 났어.
그 다음에는 이제 조금씩 해서 조금은 했는데 다 죽더라고요. 제대로 못해서.
아, 못했어.
네네.
참 옛날 좀 많이 죽였죠.
네네.
그래, 이제,
지금 이제 지금 정도 되면 이거 박사님처럼 유튜브가 있고 전국에 방영이 되면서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배울 건데 그때 당시에는 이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죠. 아하, 이십 년 전에 아쉽네.
네네.
그럼 그때 그 화재 말고 또 이렇게 뭐 충격이나 데미지로 다가왔는 그 난초 사망이나 질병 이런 것들 좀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네네. 이제 제일로 많은 것이 여름에.
여름에.
여름에 이제 신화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딱 보기 좋아갖고 딱 올라가면 그 뒷날 와서 딱 보면은 기부가 녹아갖고 있어요.
아하.
또 이제 그것이 이제 물을 너무 이제 어떤 분들은 찬물을 갑자기 부어보니까 이게 연한 잎이 차, 차가운 물이 들어가니까 이것이 그래서 죽었다는 사람도 있고.
네. 음, 참, 어, 저건 없다, 그지?
네, 예. 그런데 이제 여러 사람 말 들어보니까 관리죠, 관리.
음,
네, 제 관리, 제가 그만큼 지식이 없기 때문에 난초를 죽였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럼 그때 뭐 좀 배우실 때, 광주에서 제일 그 영향을 많이 준 뭐 대가나 선배분들이 혹시 있을까요?
네. 아, 만호방이라고.
어, 어이구.
어, 예, 거기 사장님도 제가, 네.
<clears throat> 네, 만호방이 또 제 사부거든요.
아, 그러셨습니까?
아이고, 이거 지금 계급이 지금 이상해졌습니다. 동무, 동무수학으로 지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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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만호방.
거기하고, 그 다음에 저기 저, 자, 장성의 이수남 씨라고 해병대 출신이거든요.
어, 그것도, 예, 그거 저 만호방 우리 저 사부하고 그 아주 교류를 많이 했죠.
헌병 출신. 네, 예. 네. 네. 그때 제가 산을 많이 댕겼습니다.
아하, 그러셨구나.
네.
아, 오래되셨네.
지금은 이제 안 만난 지 너무 오래됐고요.
네.
네, 제가 난초를 안 하는 관계로 많이 전화번호도 많이 바뀌었을 겁니다. 네, 네.
아, 예, 예.
그때는 저 공일공이 아니었습니다.
네.
네, 공일일, 공, 공, 저, 저 공일구, 공일육 그랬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은 이제 다 바뀌어버려놔서 전화번호가 없습니다.
음, 음.
네.
어, 그러면 이제 저 쉬, 쉬인 지가 몇 년 정도 됐어요?
오래됐습니다.
어, 십 년.
한 십 년 넘, 넘었죠.
그러면 이십 년 전에 입문해서 한 십 년은 활활 타던 난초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재해와 또 난관에 조금, 아, 힘들어 가지고 좀 쉬었다가, 그러면 이제 또 새로 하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과거의 그 난초 양상과 형태 또 패러다임하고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네네. 네, 예, 예. 네네. 네네네. 그러죠.
지금은 사실 제가, 어, 이 책이나 또 방송이나 칼럼 이런 것들로 주장하고, 어, 이게 바람직할 것이다 라고 제가 외치고 다녔던 쪽으로 트렌드가 좀 많이 돌아왔, 돌아앉았습니다. 과거와 좀 다르게.
네네네.
과거는 어떤 품종을 확보하고 개발하고 찾아내고 하던, 어, 헌, 헌팅의 시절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아트 예술로 그때 개발된 난초들을 정리하고 다듬어서 또 쓸만한 것과 쓰지 못하는 것, 우리가 원석인 다이아몬드를 아프리카에서 많이 가지고 와도 이렇게 보면 안에 불순물이 있는 것 없는 것 다 깔아내면 쓸만한 다이아몬드는 그렇게 안 많거든요.
네.
그것처럼 갖춘 난초를 가지고 우리는 기술을 집어넣어서 기술적으로 더욱더 아름답게 아, 이렇게 만들어내는 지금 예술의 시절로 이제 접어들고 있거든요.
네네네.
어, 지금 하시면 과거보다 훨씬 더 깊이가 있고 재미있죠.
네네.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왔습니다.
근데 제 방송 보면서, 아, 제일 와닿았던 뭐 점이 있었어요?
네.
방송에서?
일단은 병충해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한테 설명을 해줄 때 일단은 불편하게 안 하고 약간 코미디 섞인 것도 하고 <laughs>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 보는 도중에 좀 지루하다 이런 것이 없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코, 코, 코메, 코, 코메. 예. 예. 아, 그래.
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 역시도 이렇게 다시 다 봐지는 거고 또 다음 편을 또 봐지는 거고.
아. 네네네.
네네. 그렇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면 제 영상 여러 편을 보셨을 텐데, 제일 그, 아유, 그 와닿았던 게 뭐 있었어요?
네네. 일단은 우- 솔직히 말하면 웃긴 것이 좀 있었습니다.
제가, 제가 구독자 여러분, 또 짧은 미천에 이걸 또 좀 괜찮은 거 재보려고 하니까 안 웃기고서는 또 진행이 안 돼 가지고, 아, 그렇게 했죠.
네.
했는데, 다른 저 유튜브 요 채널들도 보실 거 아닙니까?
네네.
아, 다른 채널하고 우리 채널하고 조금 차이점이 뭐 있다면?
일단은 설명하시는 것을 쉽게, 쉽게, 이게 유치원생들한테 알리, 초등학교, 그 다음에 그냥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가져서 과정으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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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유치원 학생들한테 뭘 막 하면 얘들이 잊어먹어 버려요.
네, 그렇죠.
근데 이거를 손을 들고 찾기를 건네요. 이런 거 방법을 생생하게 차분차분 알려주시니까 이게 더 빨리 습득이 되고요.
아, 네, 네,
다른 유튜브는 본인이 이제 많이 아니까, 그 유튜브 하신 분이 많이 아니까 당연히 난 애호가, 애호가 분들도 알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얼른 못 알아먹는 단어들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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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옛날에 에디슨이라는 분이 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복잡한 걸 쉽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고수이고, 복잡한 걸 쉽게 전달하지 못해서 역시나 복잡하게 전달하는 사람들은 아직까지 심오한 경지에 도달하지 못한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있거든요. 있는데 많이 아는 것은 어, 전달하고자 하는 그 사람의 문제이고, 잘 이해가 되도록 흡수가 잘 되도록 이렇게 전달하는 그 기술은 우리 이제 강의 기법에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네네.
저는 이제 그 부분을 어, 나름대로 고민을 많이 해서 지금 조금 아, 우리 방송에 좀 넣고 있는데, 또 엠씨께서 아, 그게 좀 좋다. 네. 아, 구독자 여러분, 오늘 아, 이 광주에서 먼 걸음 하셔서 아, 이것저것 어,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차로 왔습니다.
뭐 차, 차를 몰고 왔습니까?
네네.
아, 오셨는데. 아니, 난초, 그렇죠. 이렇게 이제 또 하게 되면, 아, 이 소득을 좀 만드는 방식하고, 어, 작품을 하는 거하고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
그냥 또 뭐 기초적으로 하는 거는 이제 당연히 지났었고, 어, 소득하고 작품하고 어떤 쪽으로 좀 하고 싶으세요?
네네. 저는 작품도 작품이지만 물론은 금전적인 것도 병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 그러면 저 실례지만 난초를 좀 괜찮은 품종을 사서, 인기 있는 걸 사서 안 죽이고 좀 이렇게 일 등급, 이 등급을 만들어낸다면, 그래, 저 사업성, 소득 좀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네네네. 네. 그러죠.
어, 그렇습니까?
네네.
아, 소득을 만들 수 있는 확신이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군요. 그거는 뭐, 어, 틀린 얘기도 아니고 그렇다고 맞는 얘기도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 난초를 길러서 아, 돈이 된다 라고 하는 건 되, 되죠. 저도 뭐 먹고 살았고 많은 사람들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성공한 사례에 들려면 아무나 되지 않죠.
네네. 그렇죠.
예, 그 아무나가 안 되는데 그, 거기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네.
성공한 사람이 들어가려면, 원하는 걸 가지려면,
네. 많이 배워야 되겠죠.
그렇죠.
네.
기술이 구독자 여러분 필요하죠. 그리고 기술, 저희 유튜브를 이렇게 세 번, 네 번씩 전편을 돌려서 보신 분들께서 유튜브를 보면 아, 기술이 오는 것처럼 이렇게 저희 전화가 많이 옵니다만, 아, 우리가 골프 채널 방송 세계적인 프로들이 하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에스비에스 보면 많죠. 그 방송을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본다고 실력이 늘겠습니까? 예, 현장에 가서 그 기술과 설법을 대입시켜서 본인 것으로 만들어내서 성적으로 가는 데는 여러 가지 단계가 필요한 것이죠. 아, 유튜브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전달되는 것은 하나의 형식이고, 이게 본인 것으로 되려면, 구독자 여러분, 우리가 이 근육을 조금 세워보려고 헬스클럽을 갔는데 헬스클럽에 회원 등록하고 삼 일 나갔다고 근육이 생깁니까?
네네.
근육이 생길 때까지 계속 해야 생기죠. 우리 난초 하시는 분들은, 어, 저희 정보를 보면 정보만 한번 이렇게 메모리에서 가면 다 되는 줄 아는데 그래가지고 되는 일이 아니죠. 그게 몸이 익어야 되고, 그리고, 어, 제가 필드 레슨처럼 이렇게 직접 만나가지고 하는 이 교육 과정을 반드시 거쳤어. 제가 또 우리 대학에서 강의를 하지 않습니까?
네네.
또 개인 레슨도 하고 그 과정을 거쳐서 하나하나가 이렇게 지도를 잡고 지도를 해줘가지고 하나하나가 들어가서 머리에 갔다가 다시 돌아가지고 근육 속에 루틴이라고 하는 메모리가 돼야지만, 어, 자기 기술 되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한국의 많은 애란인들께서 제 방송만 자꾸 보면 뭐 되는 줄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그건 참고사항일 뿐이죠. 그리고 우리 방송은 이것 이것 이렇게 절기별로 다루는데 사실은 기승전결 스토리가 딱 순서대로 전개가 돼서 그게 하나의 그림으로 전달돼야, 우리 과목이 열 과목이거든요. 전달돼야만 그때 난초를 비로소 입체적으로 우리가 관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만 하나의, 어, 스킬 기술이 본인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이죠.
네네.
언제 기회가 닿으면 교육을 한번, 어, 우리 학교 오셨, 오셔도 좋고, 제가 또 가서 하는 또 개인 레슨도 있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어, 어떤 거든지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네.
사업은 뭐 광주에서?
아, 자영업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네네.
그러면 뭐 원래 식물 좀 좋아하십니까?
다 좋아합니다.
다 좋아합니까?
네. 첫째 좋아하는 것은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네.
사람을, 네.
그 다음에 짐승 좋아하고, 네.
짐승
다 좋아합니다.
다 좋아합니다.
네.
우리 저 광주 그 호남 쪽에 난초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많이 있습니다.
예, 그 많은 분들이 지금 난초하고 계시는데, 아, 저희 방송이나 이 책을, 이 책은 다 보셨습니까?
예. 네네네.
예, 접하지, 아직, 아직까지 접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이 책과 이 유튜브가, 아, 조금 경험이 있으시니까 지금 물론 저 지금 영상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아직까지 접하지 않은 분들 중에 우리 선생님보다 조금 경력이나 실력이나 경험이나, 아, 여러 가지 그 노하우가 조금 더 작은 사람들에게 아, 한번, 어, 한번 사보라 라든지 아니면 방송을 좀 보라 라고 하는 그 메시지, 나는 이렇던데 한번 해보라는 걸 한번 말씀하시고 이제 영상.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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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네.
예.
네. 아, 광주에 계신 난 애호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남중입니다. 아신 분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 제가 이 유튜브를 보고 저 난초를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 일단 너무 좋고요. 어, 그전 방법하고 지금 방법하고 아, 차원이 많이 틀리는 차원입니다. 저도 머리를 많이 써보고 난초를 많이 키워봤습니다만은 실패가 너무나 많았기에 아, 도저히 못 키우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방, 이 유튜브, 우리 박사님 유튜브를 보고 아, 원리를 내가 가만히 계산해 보니까 이 원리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도 제가 구매해서 다시 정밀하게 보고 너무 느낀 점이 너무 많아서 여기 대구까지 와서 뵈러 왔습니다. 네.
아, 자, 불타야.
예.
아, 오늘 저 우리 저 김 선생님, 아, 예, 오셨는데 참 대단하지 않나?
예, 대단하십니다.
아, 대단하죠. 그리고 우리가 난초도, 어, 소중한 기회와 돈을 주고 사지 않더라도 시간이 들어가고 또 돈이 좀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거기에 투여된 기회와 머니는 time is money, 모든 게 다 돈이죠.
네네.
예, 그 돈을, 아, 일이 되는 방향으로 승화시켜야만, 아니하면 낫게 되는 것이죠.
네네네. 네네.
그리고 그런 또 사례가 많아져야 즐거운 웃음소리와 희망적인 또 우리 낙에도, 어, 온기가 전달되겠죠.
네네.
그러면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또 지역마다 활성화가 되고 또 이렇게 해서 난초 경기도 좋아지고 우리 난초 산업도 커지고, 어, 더 커져서 이게 문화산업, 컨텐츠 산업으로, 어, 더 확장이 돼서 많은 국민들이 또 난초를 통해서 특히 전남 쪽엔 또 난초 많이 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어, 이렇게, 아, 전국으로 코로나 시국에 이렇게 조금 번져서 우리 코로나가 또, 어, 상당히 또 이 아드레날린, 악성 호르몬을 또 많이 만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녹색이라고 부르는 이 오르가즘이 아, 우리가 백신처럼 이렇게 활용될 수 있다 라는 학설이 있습니다. 이 원예치료라고 부르죠. 아, 이렇게 해서 조금 우리 국민들의 여러 가지 지금 정서적으로 힘든 이 부분을 조금 누그러뜨리고 상쇄시킬 수 있다라는 게 제 신념이고, 저는 확고하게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믿고, 아, 오늘 번걸음 하셔서 이것저것 아, 얘기를 어, 나누어 봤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아, 우리 농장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쭉 한번 이렇게 보니까 느낌이 어떤지 말씀하고 이제 끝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일단은 여기 찾아온 데, 찾아오다가 유턴했습니다. 네, 오백 미터 전방 유턴해서 왔는데 저는 그 하원집인 줄 알았어요.
꽃집?
네.
네.
근데 갑자기 이제 이 대 팔이라고, 저는 원래 성함 이 대 팔인 줄 알았습니다.
음.
예, 죄송합니다. 네.
<laughs> 예.
그랬는데 보니까 저기 유, 저기가 어디, 어디라고 저, 야, 교육실도 아주 잘 돼 있고요.
아, 저기 교육은.
여기는 또 난초가 좋은 것이 또 겁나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네, 좋았습니다. 네.
아, 좋아요. 자, 그럼 오늘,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높고, 네.